예, 그다음에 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생리인데요. 예, 여성들이 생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건강한지 안 한지 제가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궁이 기능을 잘 하는지 안 하는지. 예, 그래서 생리를 잘한다는 의미는 우선 주기가 좋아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주기가 보통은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에 한 번씩 생리를 하시는 것이 이제 적당한 주기예요. 우리가 달이 한 번 이렇게 만월이 됐다가 보름달이 됐다가 다시 기울고 이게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 되죠. 하나 큰 달 있고 작은 달 있고 이렇게 돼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할 때도 월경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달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왜 어른들이 달거리 한다 이렇게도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게 이제 우리 지구상의 모든 물의 변화는 달, 이, 달의 인력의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생리 주기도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에 한 번씩 하시는 게 좋다. 예, 그 다음에 또 통증이 없어야 되죠. 네. 여기 생리통 겪으신 분들 계세요? 아, 네, <laughs> 대답하셨어요. 지금도 있으세요? 약해지셨어요? 원래는 여성들이 이제 결혼을 해서 부부 생활을 하시게 되면 생리통이 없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리고 원래 처음부터도 생리통이 없으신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제 요새 보면 제가 아까 생리를 십사 세에 시작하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보다 일찍 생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렇죠. 아이들이 막 뭐 십이 세, 십삼 세, 심지어는 십일 세에도 이제 생리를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거는 영양이 좋아지고 이제 호르몬 분비가 왕성해져서 그런 건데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좋은 건 아니고 또 생리가 너무 늦게 나와도 자궁이 미성숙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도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여성들이 한 달에 한 번씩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거는 참 많은 스트레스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생리통을 없애주시는 것이 자궁의 기능을 원활하게 돌려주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주기도 좋아야 되고 통증이 없으셔야 되고 또 색깔도 빨갛고 이뻐야 돼요. 이제 가끔 보면 이제 덩어리가 있거나 또는 이제 색이 탁하거나 이런 것들도 좋은 그 생리 상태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생리를 이제 잘 해야 그것도, 어, 나중에 불임이 안 되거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요새 또 이제 매스컴이라든가 인터넷에서 우리가 많이 보는 질환이 있는데, 어, 짐작 가세요? 다낭성 낭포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아직 안 들어보셨어요? 예, 그럼 제가 설명을 잘 해드릴게요. 요새 보면 옛날에는 거의 그런 증상이 없었는데 요새 보면 이제 많이 이렇게 매스컴에도 막 방송이 되고 인터넷 찾아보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제 난자, 우리 몸에서 난소가 난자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난소가 이렇게 난자를 만드는 과정에서 하나가 반이 잘리고 넷으로 잘리고 이렇게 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자를 온전하게 만들어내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면 배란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렇죠. 난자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배란을 못하니까 생리를 못하게 돼요. 그렇죠. 생리가 끊어지게 되고 또는 이제 일시적으로 생리를 해야 되는 나이에 또는 생리를 하더라도 무배란성 생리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임신이 될까요? 안 돼요. 안 되겠죠. 네. 난자가 있고 정자가 있어야 임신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다낭성 낭포 증상들이 요새는 꽤 많아졌어요. 옛날에 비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우리가 반드시 치료를 해줘야 되는 증상이고, 단순히 그냥 생리만 불순해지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또 부수적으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또 있어요. 네, 뭐냐 하면 이렇게 이제 남자처럼 팔다리에 좀 털이 많이 난다든가, 네, 얼굴에 여드름이 많이 난다, 또 살이 많이 찐다. 예, 또 어, 심한 경우는요. 제가 전에 이제 환자 한 분은 목소리도 약간 이렇게 굵어지는 <laughs> 남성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 양방 쪽에서는 남성 호르몬 비율이 많아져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치료 방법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한의학적으로는 치료가 되는 증상이다. 이제.